오늘도 말씀과 함께 시작하는 복된 하루인 줄 믿습니다. 우리 역대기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왕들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고 역사하시는지를 깨닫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시라는 것을 확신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 본문에 이어서 아마샤에 관한 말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아마샤는 에돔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이 승리의 과정에서 북이스라엘의 용병을 사용하게 되는데 은 100만 달란트를 쓰고 북이스라엘 용병을 썼습니다. 그러나 선지자가 그것을 만류합니다. 그들과 함께 하지 마라. 함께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할 것이다 라고 조언을 해줍니다. 아마샤는 은 100만 달란트를 사용했기 때문에 너무 아까워서 그럼 그거 어떻게 하냐? 이미 다 지불했는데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하나님 그보다도 더 채워주실 분이시다 라고 말하니까 그 말을 그냥 듣고 순종을 합니다. 이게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 은 100만 달란트면 뭐 몇백조인가 몇백억이 될 텐데 그 돈을 썼는데 그 돈을 포기한다라는 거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근데 아마샤가 그 선지자의 말을 듣고 그것을 포기하고 북이스라엘과 함께 동맹하지 않고 스스로 싸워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해서 승리했던 것을 어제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13절을 보니까 약간 좀 껄끄러운 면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 용병들을 다시 돌려보냈는데 그 용병들이 그 군사들이 내려와서 사마리아에서부터 벳호론까지 와서 유다 성읍들을 약탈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3,000명을 죽이고 물건을 많이 노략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어쩌면은 믿는 사람한테 배신을 당한 거하고 똑같습니다. 돈까지 줘가면서 용병을 썼다가 여차여차 해서 다시 그냥 돌려보내는, 뭐 돈도 다 줬으니까 이미 받을 거 다 받은 상태였는데 이 군사들이 전쟁이 끝난 후에 유다 성읍을 약탈하고 사람을 죽이는 그런 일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14절에서 아마샤가 이제 에돔 사람들을 죽이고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세일 자손의 신들을 가져왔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신들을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것들 앞에 경배하며 분향한지라 라고 말합니다. 전쟁에서 이기면 상대방의 어떤 신들의 우상, 신전에 있는 것들을 전리품으로 가져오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뭐 그런 것 때문에 가지고 왔다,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가지고 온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것을 그 뭘로 삼았습니까? 자기의 신으로 삼고, 그리고 거기에다 뭘 합니까? 경배하며 분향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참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전쟁에서 이겼는데 그 전쟁에서 이겼는데 그 진 나라의 신들을 가져와서 지금 그 신을 경배하고 그 신 앞에 분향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마샤가 성공하고 나서 마음이 좀 교만해졌는지, 하나님이 이렇게 승리하게 하셨구나라고 하나님 앞에 분향하고 하나님을 경배한 것이 아니라 그 이방의 신을 가져와다가 그것을 경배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때 또 한 선지자가 등장을 해서 아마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15절 말씀인데 우리 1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아마샤에게 진노하사 한 선지자를 그에게 보내시니 그가 이르되 저 백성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왕의 손에서 능히 구원하지 못하였거늘 왕은 어찌하여 그 신들에게 구하나이까 하며. 예. 그 신들이 왕의 손에 의해서 백성들을 구원하지 못했는데 왜 그 신한테 어찌하여 구합니까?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16절에 그 선지자의 말을 듣고 아마샤 왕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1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선지자가 아직 그에게 말할 때에 왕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왕의 모사로 삼았느냐? 그치라. 어찌하여 맞으려 하느냐 하니 선지자가 그치며 이르되 왕이 이 일을 행하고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왕을 멸하시기를 작정하신 줄 아노라 하였더라. 예, 선지자가 말했는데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너를 왕의 모사로 삼았느냐? 고만해라, 그치라 라고 말합니다. 어찌 맞으려 하느냐? 이렇게 선지자의 말을 이렇게 외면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쩌면 참 이 본문을 보면서 사람이 점점 이제 신앙적으로 약해지고 또 때로는 교만해지는 그 시점이 언젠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을 때인 것 같아요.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데 그 말씀을 외면할 때 우리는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고 또 교만해진 그런 마음을 갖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마샤가 안타깝게도 정말 그 엄청난 희생을 치르고서 전쟁에 승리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승리했는데, 승리하고 난 후에 바로 이렇게 타락하고 부패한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타락하고 부패한 그 아마샤는 이제 멈추질 않습니다. 17절부터 보면 또 새로운 양상이 시작되는데 17절 처음에 유다왕 아마샤가 상의하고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상의했다라는 말은 아마 제가 그냥 추측하건대 그 북이스라엘 군사들이 그 남유다 성읍을 치고 3,000명을 죽이고 노략질해 갔던 그 소식을 아마 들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전략회의를 한 거죠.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 우리가 돈까지 다 지불하고 돈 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한데 그들이 와가지고 우리 땅을 이렇게 침범을 하고 이렇게 사람도 죽이고 노략질도 해가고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 좋겠냐 하고 신하들하고 전략회의를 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결론이 무엇이냐면 예후의 손자 여호아하스의 아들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오라 서로 대면하자 한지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요아스 왕에게, 북이스라엘 요아스 왕에게 사신을 보내서 우리 한번 만나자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문맥상 그냥 만나자라는 게 그냥 만나자라는 겁니까? 우리가 누구하고 이렇게 고등학교 때나 그럴 때 이렇게 싸울 때 뭐라고 합니까? 너 어디서 보자. 이렇게 뭐 옥상으로 올라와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금 우리 한번 만나자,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 한번 두고 보자. 그런, 다시 말하면 선전포고하는 거하고 똑같은 내용입니다. 이렇게 선전포고하니까 18절에 요아스 왕, 북이스라엘 요아스 왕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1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유다 왕 아마샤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레바논 가시나무가 레바논 백향목에게 전갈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하였더니 레바논 들짐승이 지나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느니라. 북이스라엘 요아스 왕이 비유로 아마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레바논의 가시나무는 아마샤 왕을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레바논의 가시나무가 레바논 백향목에 전갈을 보내었다. 레바논 백향목은 누구겠습니까? 그러면 북이스라엘의 요아스 왕에게 전갈을 보내어 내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그러니까 뭐 항복하라 그런 의미로 전갈을 보냈다라는 거겠죠. 그러나 레바논의 들짐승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어떻게 합니까? 짓밟아버린다. 그 가시나무는 아마샤 왕인데 그 아마샤 왕을 짓밟힐 것이다. 그렇게 비유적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서 19절에 이제 직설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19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에돔 사람을 쳤다고 네 마음이 교만하여 자긍하는도다. 네 궁에나 있으라. 어찌하여 화를 자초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하나. 예, 직설적으로 너가 에돔 사람하고 싸워서 승리했다고 지금 뭐 되게 어깨에 이렇게 힘주고 지금 나한테 와가지고 사신도 보내고 하고 있는데 그런 교만한 마음, 자긍한 마음 그걸로는 안 된다. 너는 그냥 궁에서 쉬고나 있어라. 지금 그런 얘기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나하고는 게임이 안 되니까 뭐 싸울 생각하지 마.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쩌면 적장이 얘기한 거지만 틀린 말은 아닐 수 있다라는 거죠. 자긍해졌다, 교만해졌다. 그 맞는 말이잖아요. 그렇죠? 아마샤가 교만해져서 어떤 행동을 했습니까? 그 에돔 사람의 신들을 가져다가 거기다 경배하고 분향을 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때로는 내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나한테 하는 말이 맞는 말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 사람이 정확하게 얘기하는 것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아마샤는 이 얘기를 들었어야 되는데 20절을 보니까 듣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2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마샤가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그들이 에돔 신들에게 구하였으므로 그 대적의 손에 넘기려 하심이더라. 예, 아마샤가 듣지 않았다. 선지자의 말도 듣지 않는데 이 적장의 말을 듣겠습니까? 듣지 않았다. 그런데 이것은 누구로 말미암은 것입니까? 하나님께로 말미암, 하나님이 심판하려고 지금 작정하셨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들이 에돔 신들에게 구하였으므로 하나님에게 구하지 않고 에돔 신들을 구하고 분향했던 그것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그 대적의 손에 넘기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금 역대기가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21절부터 내용을 보니까 요아스하고 전쟁을 하게 되는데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21절에 벧세메스에서 대면하였는데 결과는 이 아마샤가 패하고 그리고 그 패한 곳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벽이 다 허물어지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고 사람들을 볼모로 잡아가고 그리고 왕궁에 있는 모든 재물들을 다 빼앗기는 수모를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25절을 보니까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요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죽은 후에도 유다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몇 년을 더 살아요? 15년을 더 살았다. 그러니까 자기를 사로잡고 전쟁에서 이긴 왕이 더 먼저 죽고 자기가 15년을 더 살았는데 뭐 더 많이 살면 뭐합니까? 그냥 뭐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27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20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마샤가 돌아서서 여호와를 버린 후로부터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그를 반역하였으므로 그가 라기스로 도망하였더니 반역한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로 따라 보내어 그를 거기서 죽이게 하고. 네. 여기서 아마샤가 돌아서서 누구를 버렸어요? 여호와를 버린 후로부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반역자가 생기는 거예요. 반역. 하나님을 떠나니까 내부적으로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등장하게 되고 결국 그 사람들에 의해서 어떻게 됩니까? 죽게 되는 마지막 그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아마샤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성공했을 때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성공했을 때 교만해지기가 쉬운 거죠. 그리고 그 교만해지면 그 이후로 어떻게 됩니까? 그 이후로는 하나님의 말씀 들리지도 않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때 그 징계가 참 비참한 그런 모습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 신앙생활할 때는 막 다 좋고 막 모든 게 다 은혜가 되고 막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막 믿음이 성장하고 잘하는 것 같고 하는데, 그러다가 어느 순간 내 마음속에 교만한 마음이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 순간부터 이제 신앙 곡선은 그냥 하향 곡선을 그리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서 이 교만이라는 것이 참 위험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 내일 본문에서도 한번 나누겠지만 그 웃시야 왕이 교만해지니까 나병에 걸립니다. 그러니까 교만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나병이 뭡니까? 내 몸이 썩어 들어가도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만은 내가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는데 알지도 못하는 거예요. 내가 그냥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교만해서 하나님과 전혀 다르게 살아가고 있고 하나님 말씀과 전혀 다르게 살아가고 있는데 그냥 나는 괜찮다, 나는 뭔가 잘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며 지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교만이 우리 신앙생활에 너무나도 위험한 영적 병인데, 우리는 이 교만과 자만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항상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점검을 받아야 됩니다. 새벽에 나와서 우리가 말씀 듣고 기도할 때 우리 자신이 항상 점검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더 겸손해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는 그런 모습을 날마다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 보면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말합니다. 내가 이제 믿음이 이 정도면 됐겠지라고 생각할 때에 우리는 넘어지고 쓰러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할 때 이만하면 됐어 라고 하는 그런 시간은 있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정도면 됐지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또 서야 되고, 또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해야 되는 그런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의 심령이 교만해지지 않고 정말 하나님 앞에 날마다 은혜를 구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마샤가 어느 순간 그 성공했던 그 순간에 밀려온 그 교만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고 그 마지막 그 삶의 비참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교만이 그렇게 우리의 삶을, 우리의 신앙을 그렇게 허물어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교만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은혜를 구하며 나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기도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인 되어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